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육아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을 담은 영상이 될 예정이에요.
Yes. 그래서 지금 이 시리즈의 마무리에 왔어요. 지금 저희가 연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했고, 결혼에 대해서 얘기했고, 신혼, 그리고 막바지, 육아. 정말 엔드게임, 우리 관계와 가정에 있어서 엔드게임이 가장 마지막에 있는 것이 육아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출산이라는 것 그리고 육아라는 것을 바라봤을 때 그냥 저희도 연애하다가 아, 이제 결혼할 때가 됐네 해서 결혼했다가 결혼하니까 너무 좋네 해서 너무 아름다운 신혼을 보내다가 이제 약간 좀 삶이 밋밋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서로 데이트하는 것도 이제 좀 조금 이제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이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해보자, 너무 좋으니까 해서 우리가 서로 그때 막 생각나요. 예영이가 수환이 닮은 애기.
이제는 수환이를 닮은 아들을 낳을 때가 되지 않았을까? 사실 아들은 아니고 아기였긴 했는데 뭐.
야, 그냥 그렇게 그 단순한 생각 속에 임신으로 들어갔고 임신 때부터 출산 그리고 이후에 육아까지 와우, 엄청난 것들이 기다리고 있었구나를 저희가 생생하게 경험했고 지금 아이 둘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제 돌아봤을 때 육아의 어떤 관점들이 중요한가, 가장 우리가 지금 중요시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나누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시리즈를 처음에 하려고 했던 이유도 결국에는 지금 한국에 저희가 막 깨달아가면서 한국의 타임라인을 보니까 한 번도 행복한 가정을 정말 평범하고도 일상 속에 정말 안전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기회가 한 번도 한국에 주어지지 않았다는 걸 저희가 깨달으면서 와, 우리 세대가 이제 윗세대를 탓하기보다 그 세대가 고생하고 희생한 것 위에 우리 세대가 앞장서서 행복한 가정을 이제 한번 해봐야 될 때가 왔구나, 드디어 온 거구나 라는 걸 많이 깨달았어요. 자녀를 갖는다는 것은 정말 미래에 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엄청난 투자잖아요, 사실은. 저희도 해보니까 진짜 엄청난 고통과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즘도 막 비출산주의라는 말도 많이 생기고 하는 말이 진짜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 정말 생명을 하나 기른다는 게 엄청난 일인 거는 분명해요. 근데 왜 우리가 그걸 하냐는 거죠. 그냥 남들이 하니까 뭔가 이제는 한국도 그 생각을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이런 결론도 오는 것 같고 정직한 고백인 것 같고, 근데 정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정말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지 않으면 미래가 점점 좋아질 거고 밝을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있지 않으면 자녀를 갖는 것은 진짜 너무나 큰 리스크가 되는 것 같고 엄청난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신뢰가 있는 거. 하나님이 정말 세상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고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고 비록 우리 눈앞에는 막 안 좋은 일들이 있지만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은 엄청난 선한 것들을 만들어 가실 거다. 그 미래에 우리의 정말 한 부부로서 우리의 연장선인 자녀들이 누렸으면 좋겠고 그 미래에 기여했으면 좋겠다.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의 가치관과 문화를 가지고 계속 살아갈 거니까 라는 부분이 너무 자녀를 갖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이유구나. 우리가 자녀를 갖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왜 그 많은 고생을 해서도 이 값어치가 있는지 여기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
그러니까 정말 옛날에는 저희 윗세대 분들만 해도 자녀를 가져야 하는 이유가 너무 단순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다들 낳으니까 뭔가 이건 자연의 이치 같고, 뭐 아니면은 그냥 부모님이 낳으라고 해서, 아니면은 정말 저희처럼 나 닮은 아이 한 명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했는데, 이제 우리 세대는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Yeah. Yeah.
우리가 왜 아이를 갖는 게 중요한가? 아이를 갖는 게 뭐가 좋지? 하나님은 왜 가정이라는 걸 만드셨지? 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Yeah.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결론이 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이란 걸 주신 이유는, 아이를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행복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Yeah. Yeah. Yeah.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게 육아는 힘들다, 그래서 난 하기 싫다, 뭐 이런 이제 의견들이 많은데, 인생에는 어차피 힘든 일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Yeah. Yeah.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너무 이렇게 육아 때문에 힘들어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이를 주신 이유는, 저희가 경험한 거는 정말 많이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고 우리가 점점 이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함인데, 육아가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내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고 하나님의 선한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육아를 대할 때 내가 정말 선한 방향으로 이걸 하게 되고, 그래서 내가 너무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Yeah. Yeah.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계속 철없이 살고 싶지 않잖아요. 계속 내가 좀 더 성숙하고 정말 건강하고 뭐랄까 올바른, 정말 하나님 앞에서 딱 정말 바로 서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육아가 그 연장선인 것 같아요. 싱글 때는 하나님이 정말 여러 가지 훈련 주시면서 내가 나한테 훈련 주셨다면, 이제 육아로 들어갔을 때는 또 이거를 통해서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그러니까 이게 육아가 나만 희생해서 막 내가 애를 키워야 되고 이게 아니라 이게 함께 성장하는 거라는 거를 저희는 많이 배운 것 같아요.
Yeah. 그래서 우리가 잃는 것 대부분 육아를 통해서 내가 뭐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런 거에 많이 부각을 하지만 그냥 딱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를 안 갖는다고 뭐 삶이 다 그렇게 좋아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어차피 인생은 힘들다고 한 그 포인트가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왕 힘들 거면 정말 가치 있는 것에 걸어야 되지 않을까? 나의 그 시간과 비용을 정말 가치 있는 거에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이렇게 낭비되는 내가 고통을 통과할 수는 없으니까 그 부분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육아는 우리가 하나님과 가장 밀접하게 동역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에요. 생명을 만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요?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다고? 근데 그냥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의도적으로 하나하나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들이는 노력에 비해 사실은 돌아오는 결과물이 말도 안 되는 풍성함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거기서 많이 경험할 수 있고, 아, 아버지 하나님이 이런 마음이구나, 우리를 볼 때 이런 것들 너무 공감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고 인생에 그동안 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보게 되면서 정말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리더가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이가 부모를 만드는 거거든요. 부모가 돼서 아이를 갖는 게 아니라 아이가 정말 생기면서 내가 부모가 되어 가는 거예요. 그 여정이 너무 저희에게도 아름다웠고 지금 돌아서면 저는 진짜 그 이전의 삶이 생각도 안 날 정도로 후회도 안 되고 너무나 신기해요. 지금의 우리의 모습들이.
정말 뿌듯하고 정말 아이들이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키우잖아요. 최선을 다해 사랑해 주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주려고 할 때, 그리고 그 사랑을 받으면서 크는 아이를 볼 때 저희는 진짜 특히 첫째 로건이를 키운 이 40개월 정도가 저희는 진짜 뿌듯하고 너무 좋거든요.
Yeah.
와, 이런 결과물이 있을 수 있다고?
Yeah. 하나 회사를 차리는 데 있어서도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고 시간이 필요하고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이거는 돌아오는 게 보장돼 있는 풍성함. 이 보장돼 있기 때문에 너무 진짜 가치 있는 일이다. 투자할 만하다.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은 육아를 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결론적으로 하는 말이 육아는 힘들다잖아요.
Yeah.
저희도 그거는 똑같았어요. 그래, 맞아.
Yeah.
육아는 정말 힘들어. 근데 저희가 육아를 힘들지 않게 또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부부가 하나 되는 거였어요.
Yes, yeah.
부부가 하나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부부가 서로를 사랑하기만 하면, 미운 감정 없이 정말 사랑하기만 하면은 육아는 안 힘들어요.
Yeah.
이걸 저희는 경험했고 이게 진짜 엄청난 거구나라는 거를 깨달았거든요.
Yeah.
그러니까 저희 주변에도 보면은 육아가 안 힘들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저는 육아 자체가 힘들거든요. <laughs> 근데 육아가 안 힘들다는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또 그 와중에 힘든 것은 남편과 관계가 하나가 되지 않을 때 그게 힘든 거예요.
체질에 맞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Yeah.
육아 자체는 힘들지 않을 수 있지만 이렇게 부부관계가 안 좋을 때는 힘들어지는 거예요, 육아가. 그래서 이 부분, 그러니까 내가 남편과 남편이 아내와 하나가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이 엔드게임이라고 하는 이 육아, 출산과 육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부부가 하나 되는 거. 모든 포커스는 사실은 자녀에게 있는 게 아니고 부부에게 있어요. 그래서 부부가 메인 포커스예요. 항상 가장 최우선순위는 우리가 지금 부부가 행복한가, 우리가 데이트를 잘하고 있나, 서로를 사랑하고 있나, 아이 때문에 들어가는 수많은 일들 때문에, 왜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 일들 때문에 서로를 또 돌아보지 못하고 서로를 계속 이렇게 또 짜증만 많아지고 너는 왜 이걸 안 하니 막 이러면 서로 탓하게 되진 않았나, 이걸 돌아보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이가 뭐 옷을 어떻게 입고 무엇을 먹고 뭐 너무 병균이 많은 건 아닌지 뭐 이런 걸 신경 쓰는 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부부가 균열되지 않고 지금 하나로 똥똥 뭉쳐서 한 몸으로 지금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나, 서로를 더 사랑하고 있나, 더 행복해지고 있나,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서로,
자녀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뭘까요?
좋은 교육일까요? 좋은 물질들일까요? 뭐 가장 좋은 장난감, 가장 아이의 발달을 위해 가장 좋은 환경, 가장 좋은 집, 이런 것들일까요? 사실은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은 행복한 부모예요. 그게 자녀에게 있어서 온 세상이기 때문에, 부모라는 것은 이 아이에게 있어서 우주 전체예요. 이 아이에게는. 그 우주가 맑은 하늘과 정말 따뜻한 햇살과 막 솔솔 바람이 부는 너무나도 아름답고 풍성한 그런 우주와 세상을 만들어 줄 건지, 아니면 언제 태풍이 불지 모르는, 언제 난리가 날지 모르는, 온 세상이 막 upside down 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갈 건가. 그게 저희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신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한 나라를 세우는 거랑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나라가 안정적인 나라, 행복한 나라가 될 건지, 이 부분이 부부가 만들어가는 부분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자녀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행복해지는 거다. 그래서 때로는 아이가 좀 그냥 울게 내버려 둘지라도 서로가 더 풍성해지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진짜 틈틈이 계속 확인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어때? 상태 괜찮아?
Yeah.
왜냐면은 어쨌든 우리 둘 중에 한 명 상태가 안 좋으면 다운되기 마련이고 그럼 짜증이 나기 마련이니까 이거를 먼저 우리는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수환이가 너무 육아 때문에 지쳤어. 제가 너무 지쳤어요. 그러면 서로에게 잠깐 쉬라고 두고 온전히 육아를 이렇게 맡는다든지.
그래서 지금 저희는 육아를 한 지 몇 년이 됐죠?
3년.
3년이 넘었어. 3년 반 정도가 된 상태고 4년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임신 기간까지 하면. 그 기간을 우리가 겪어보니까 진짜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라는 거를 많이 경험했어요. 진짜 우리가 4년 동안 이 한 아이를 정말 우리가 잘 준비하고 낳고 또 키워오면서 정말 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세상을 우리는 지금 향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했을 때에 돌아오는 결과물은 정말 상상을 할 수 없는 풍성함이에요. 진짜 넘쳐 흐르는 선함이에요. 선함이 이렇게 배가 될 수 있나? 우리 둘만 누리는 선함이 있었는데, 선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게 로건이를 통해서 돌아오는 걸 볼 때 이 아이가 너무나 안정적이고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떳떳하고 당당하고 자기가 누군지 정확하게 알고 막 자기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한다는 그 안정감 속에 크는 걸 볼 때에 와, 이거는 진짜 새로운 세대다, 새로운 현실이다, 와, 새로운 한국인이다, <laughs> 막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이것만큼 가치 있는 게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어서 사실 둘째도 낳게 되고 막 저희가 가정을 계속 꾸려나가게 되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정말 추천하고 싶고, 쉽지 않지만 가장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한 이 주제들 중에 가장 쉽지 않고 많은 희생과 고통이 따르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걸 함께 해 나갔을 때 그것만큼 뿌듯하고 값진 결과물이 돌아오는 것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잘 돌아보시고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정말 멋진 미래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는 마음이에요.
네, 그리고 정말 우리 세대는 진짜 가정에 투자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돈을 벌어야 해서 아이를 못 돌본다라는 상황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돈은 하나님이 진짜 다 채워주시거든요. 그게 훈련이 안 됐다면 그거 먼저 훈련 받으세요. 그 다음에 아이를 가지세요. 근데 아이를 낳을 거면 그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아이를 낳았을 때 그 가정을 정말 얼마나 축복해 주시는지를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를 이제 가지실 계획이라든지 육아와 관련된 모든 분들은 정말로 이 행복한 가정에 투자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직장을 잠시 내려놓더라도 이 시간을 가짐으로써 부부가 하나 되고 아이와 함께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경험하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Yes, yes. 네, 그리고 마무리하기 전에 딱 생각났던 게 지금만큼 또 수많은 이야기들이 이렇게 막 육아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사실. 그래서 막 헷갈리는 부분도 많거든요. 막 아, 이게 옳은가? 막 수면 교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린이집 보내는 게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막 이런 장난감은 괜찮은가 아닌가, 막 너무 양쪽 이야기들이 많은 지금만큼 정보들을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시대가 없기 때문에 그 속에 우리가 너무 휘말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요. 저에게 가장 중요했던 관점은 저도 아프리카에서 컸고 지금도 우리가 한국에서 누리는 수많은 이런 것들 없이도 잘 아이들은 잘 자라는 법들이 다 있고 다양성이 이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한 가지 방법에 너무 연연하고 이렇게 뭔가 서로 남편과 아내도 서로에게 막 아니야 이렇게 해야 된대 이래서 막 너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막 이런 의견들이 너무 서로 부부를 균열되게 만드는 거에는 그럴 가치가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된다라는 그 자유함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육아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이런 부분도 잘 간직하시면 좋겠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야, 네.
정말 하나하나 다 길었는데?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정말 여러분이 나중에도 다시 돌아가서 뭐 연애를 할 때 또 다시 연애 영상 보고, 결혼하게 될 때 결혼 영상 보고, 신혼일 때 또 신혼 영상을 보고, 육아를 준비할 때 육아 영상을 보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는데 우리 함께 힘써서 정말 새로운 한국을 <laughs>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 행복한 패밀리를 정말 세워갔으면 좋겠는 마음이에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프로젝트를 쭉 진행할 수 있도록 후원해주신 후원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든든하게 저희가 정말 자유하게 크리에이터로서 유튜브에 이런 영상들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해요.
바이. 좋았다.